마음 같아서는 드워프 사, 드워프 냥꾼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일단 제가 원하는 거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자, 운에 한번 맡겨보겠습니다. 디스플레이 캡처. 자, 어, 일단은 직업을 고르고, 예, 직업을 고르고 그 다음에 이제 종족을 고를 건데 그 해당 직업이랑 종족이랑 안 맞으면은, 예, 다시 굴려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은 직업부터 한번 굴려볼게요. 설정 완료됐고, 이것도 완료됐고, 자, 돌립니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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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좋은 거, 제발 좋은 거, 제발. 초반에 좀 흑마법사 나왔어요. 흑마법사. 야, 이 날, <laughs> 날만 안 나오면 돼. 야, 날만 안 나오면 이거 할 수 있어. 흑마법사 좋지. 날만 안 나오면 돼. 날 제발, 제발, 제발,
아, 개사기치네.
제발, 제발. 날만 아니면 돼. 날만 아니면 돼.
아, 안 돼! 아.
아이씨.
흑마 무조건 만렙인데.
아이씨. 야, 이거 말이 되냐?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야? 아씨, 다시 할게요. 아, 개빡치네, 진짜. 아, 진짜. 꿀빨 수 있었는데. 아, 열받네, 정말. 다시 돌립니다. 아, 진짜. 제발. 가자! 가자. 다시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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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니야. 야, 이거 잠깐만. 이거 잠깐만. 네, 네 개 다 있나요, 혹시? 이거 네 개 다 있나요?
조졌다 전사는 다 있.
아씨.
수고. 다 있음.
알았어요. 일단 한번 그래도 돌릴게요. 예, 돌릴게요.
노.
아이씨. 인간. 인간, 인간. 인간 전사. 아, 나 전사 모르는데, 하나도 모르는데? 황금 이철왕 야매. 어, 좋다, 이거. 이거 어때요? <laughs> 황금 이철. 올팡, 올. 가자. 황금돼지 야매. 원래 대머리가 좀 센데, 센 이미지가 있는데 말이죠. 그쵸? <laughs> 이게, 야, 이거 왜 계속 이런, 이런 것만 나와. 어? 머리색은 금발. <laughs> 금발. 근태, 근태, 뭐야, 금발 태닝 남자로 가자.
좋아, 좋아, 좋아. 어, 강해 보여. 강해 보여, 강해 보여. 갈게요. 황금돼지 야매 갑니다. 인간은 어쩌고 저쩌고 지치고 짜치고. 왜 안 나오냐 이거?
스톰윈드의 고귀한 인간들은 긍지와 강한 단결력을 지닌 종족이다.
아, 나온다.
최근 불타는 군단의 침입으로 이웃 왕국 로데로
아, 잠깐만. 나 잘못 만든 것 같아. 잠깐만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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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잠깐만. 이거 진짜 잘못 만들었어. 야, 이거 맞아 여기? 이게 아닌 것 같은데? 아, 나 서버를 확인 안 했는데 서버 어디였어요? 여기 맞나? 잠시만요. 서버 한 번만 확인할게요. 막고라 서버여야 되는데. 아이씨. 아이씨. 아, 짜증나. 잠깐만, 일단 삭제. 아, 짜증나. 소금평원이잖아 여기. 큰일 날 뻔했다. 여기 있다. 하드코어 막고라. 아이, 진짜. 우리 프레시하게 다시 돌림판 돌려볼까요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물음표.
황금돼지 야매.
어림도 없지.
황금돼지 야매 갑니다. 하드코어 서버에서 시작합니다. 방금 소금평원 갔다 왔어요. 예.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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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. 바바바바 바바.
군단의 침입으로 이웃.
아이, 몰라, 스킵. 아이씨. 야, 근데 돈이 하나도 없어. <laughs> 아이씨. 야, 이거. 야, 이게, 야, 진짜 완전, 진짜, 맨 땅에서 시작하는데? 이거 맞아요? 잠깐만. 공격. 스킬 또 뭐 있냐? 전투세세. 영웅의 일격? 이거 두 개야? 와클. <laughs> 전사. 매크로. <laughs> 야, 전사 leveling 이거 좀 찾아봐. 이거 고대 자료 좀 보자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<laughs> 이야, 어려워. 어, 꽤 당당, 단단한데? 할만한데? 오야, 오, 방패 나왔어요. 벌써 방패 나왔어. 야, 할만한 것 같은데?
신의 가호를 빕니다. 명예롭게 싸우십시오.
우와, 미친. 야, 잡으러 가야지, 이거. 잠깐만.
십시오.
야, 십 렙? 자, 잡으러 가자. 조지러 가자. 십이 레벨. <gasps> 뭐야, 이거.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?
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아, 미친. 네 마리 다 올 것 같은데, 이거.
No, God! No, God, please, no! No! No!
분노가 부족합니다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아, 안 돼! 아, 살려주세요! 아, 안 돼! 아, 씨. 아, 씨.
칠 회.
야, 씨. 너무 욕심부렸다.
뭐한테 죽음?
썩은 니 잭이랑 옆에 은퇴몹 있었어요. 아, 은퇴몹 있는 이유가 있네, 이거. 와. 하, 씨. 아이고. 자, 갑시다. 새 캐릭 만들자. 아, 근데 너무 졸립다. 아, 씨. 일단은 캐릭을 만들고 좀 키우다가 자, 방송해야겠어. 가자!
굿.